안녕하십니까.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서해안고속도로 매송아이씨 주변에 있는 유통창고 임대 물건입니다. 위치 화성시 매송면 원리, 층수 일 층, 평수 백 평, 보증금 사천만 원, 임대료 사백오십만 원, 추천업종은 유통업, 창고 또는 공장 좋습니다. 주차도 좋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매송아이씨 삼 분 거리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마당입니다. 건물 외부입니다. 출입문입니다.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입주 바로 가능합니다. 유통 창고를 적극 추천합니다. 화장실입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화성시 매송면 원리, 층수 일 층, 평수 백 평, 보증금 사천만 원, 임대료 사백오십만 원. 현황을 한번 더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육백구십육 번을 알려주시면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경력과 사무실 안내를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명 군포공장 부동산, 상호 인터넷공인중개사, 개업연월일 이천 년 삼월 십일, 경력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만 이십삼 년 지났습니다. 전문 취급, 공장 매매 임대 전문, 대표 공인중개사 오두환, 주소 군포시 봉성로 팔십육. 안녕하십니까. 군포공장 부동산 오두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군포공장 부동산은 군포공단 내 있습니다. 군포공단에서 이천 년 삼월 개업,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만 이십삼 년 동안 한 장소에서 공장만 전문으로 정직, 정도, 책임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매도, 공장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직접 촬영과 영상 편집하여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고, 또한 공장 매수, 임대 공장 찾으실 때도 공일공 구공팔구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빠른 중개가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군포공장 부동산 인터넷 공인중개사 사무실 약도입니다.
사무실 건물입니다. 군포전철역 역세권입니다. 사무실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